네, 지난번에는 포켓이 밖으로 나와 있는 네트백을 떴었어요. 이렇게 겉으로 네 개가 포켓이 밖으로 나오는 네트백을 떴었는데 이번에는 안으로 들어가는 포켓이 안쪽에 있는 네트백을 뜰 거예요. 그러면은 똑같아요. 그 겉에 있는 겉으로 나오는 포켓백과 뜨는 건 똑같고, 단지 겉으로 나오는 포켓백은 겉에를 짧은뜨기 사슬, 짧은뜨기 사슬 두 단을 마무리하고 실을 잘라줬었는데, 이제 안에 포켓이 있는 네트백을 뜨려면 이제 안쪽에 이렇게 짧은뜨기 사슬, 짧은뜨기 사슬 두 단을 떠서 마무리를 해서 실은 자르지 않고 이렇게 걸어 놓은 상태로 겉에 걸 안, 안에 높이만큼만 뜨시면 돼요. 그리고 겉에는 실을 잘라서 마무리를 해주시고, 이제 안에 걸려있는 실을 밖으로 빼셔가지고 이렇게 실을 바늘을 빼셔서 당겨주시고 여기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사슬 네 개 똑같고요. 겉으로 진행을 하셔야죠. 이렇게 겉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포켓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겠죠. 이렇게 해서 높이를 원하시는 만큼 뜨신 다음에 핸들 하시면 끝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각 그 포켓 사각 네트백 뜨는 거와 전부 똑같은데 안쪽에를 이제 짧은뜨기 사슬로 두 단으로 마무리를 해주시고 실은 걸어 두시고 겉에 포켓을 안에 단과 높이가 똑같이 이렇게 떠주신 다음에 안에 실을 밖으로 빼서 이렇게 밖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포켓이 안으로 들어가는 네트백을 뜰 수 있습니다. 안으로 들어가는 포켓백도 백도 역시 포켓이 좀 늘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세 군데에 찝고 갈 거예요. 이렇게 걸어뜨기 양쪽 옆에 세 코를 찝어주고 갈 거예요. 안에, 안에 편물과 이렇게 머리 넣고 안쪽에 머리 넣어서 같이 한길 긴뜨기 떠주시고 걸어뜨기는 같이 걸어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세 군데 찝고 가면 포켓이 아무래도 튼튼하겠죠. 이렇게 이제 포켓이 안으로 있어요. 이제 겉으로 계속 쭉 올라갈 거예요.
이렇게 모서리 세 군데 세 코를 찝어주시면서 뜨시면 됩니다. 그냥 사각 네트백과 똑같은데 이번에는 포켓이 안쪽에 있는 백을 뜨는 거라서 진행을 안쪽으로 하면 포켓이 밖으로 나오고, 또 진행을 뜨는 방향, 뜨는 진행을 겉으로 하면 속에 포켓이 되는 거죠. 이렇게 떠서 뜨시면 됩니다. 네, 마무리는 사각 포켓백과 동일하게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손잡이 패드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, 이렇게 안에 포켓이 있는 가방이 만들어졌습니다. 이렇게 똑딱이도 꼬매는 것도 있고 자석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거 사서 하셔도 되고, 저는 이렇게 또 가죽끈을 달아서 이렇게 숄더백으로도 들 수 있도록 이렇게 마무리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겉으로 나오나 속으로 있, 있나 있는 포켓백이나 예쁘게 떠보시고요. 안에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겉에서 보면 그냥 네트백, 네트백처럼 보이는데 안에를 열면 포켓이 네 개나 있으니까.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포켓이 이렇게 머리가 입구 쪽이 처진다는 게 조금 아쉬워요. 그래서 여기를 단추를 달까도 했는데 그냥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예쁘게 떠보시기 바래요. 이렇게 가죽으로, 가죽끈으로 이런 오링을 연결을 해서 다시면 이렇게 요즘 이렇게 이런 오링이 많이 있거든요. 이런 걸 구매를 해서 이렇게 양쪽에 해서 가죽끈을 달으셔도 멋스러운 백이 되겠습니다. 뭐 여기다 태슬을 만들어서 달아도 되고요. 예쁜 참장식 같은 거 다셔도 예쁠 것 같죠? 이렇게 예쁘게 떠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